다석 류영모의 마지막 강의 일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맨 꼭대기와 맨 꼭문이, 맨 꼭대기와 맨 꼭문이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오 장 우리말 속에 하느님이 계십니다. 풀이 이, 맨 꼭대기와 맨 꼭문이. 어머니 뱃속에 있는 태아가 어머니를 다 안다는 것도 거짓말이고 다 모른다는 것도 거짓말이다. 아는 만큼 모르고 모르는 만큼 아는 것이다. 태아에게 어머니라는 존재는 안다고 해도 모르고 모른다고 해도 안다. 그래서 유영모는 알면서 모르고 모르면서 아는 모산이 거시기가 하느님이라는 것이다. 우리 앞에 나타난 하늘 땅의 현상 그 밑뿌리를 모산이라고 합니다. 또 거시기라고 합니다. 거시기가 둘이다 하여도 둘은 하나에서 나오고 하나라면 무엇인지 모르니까 거시기 또는 모산이라는 말을 합니다. 하늘과 땅이 둘이 아니라 모산이가 하나로서 하늘과 땅의 뿌리입니다. 그래서 모산이는 둘이 될 수 없습니다. 유영모는 스스로 자신은 십구 세기 사람이라고 말하였다. 천팔백구십 년에 태어났으니 난 해로 따지면 십구 세기 사람임에 틀림없다. 그러나 십구 세기에는 십 년을 살았을 뿐이다. 십 년을 살았다기보다는 열 살까지 산 것이다. 뭘 모를 때 산 것이라는 말이다. 이십 세기에 팔십 년을 살았으나 산 횟수로 따지면 이십 세기 사람이라고 하겠다. 그런데 열아홉 살까지 조선 사람으로 살았다. 그래서 유영모는 자의시보다 시조 형식으로 뜻을 나타내기를 좋아했다. 가까운 문우인 육당 최남선과 춘원 이광수도 시조를 잘 지었다. 유영모는 최남선과 동갑이고 이광수보다 두 살 위다. 육당과 춘원의 시조가 문학적이라면 다석의 시조는 완전히 선시조라 하겠다. 간혹 문학적 재능이 보이기도 하지만 거의가 정반합의 철학적 시조를 할 것이다. 거기에 우리말 고유의 의미를 천착하기를 즐겼다. 공자는 아는 이는 좋아하는 이만 못하고 좋아하는 이는 즐기는 이만 못하다 라고 하였다. 참 말씀 두마디. 맨 꼭대기로를 이에 목숨이 맨 꼭대기요 맨 꼭무이로 못이인데 지저분이 없사오. 하느님 우리말 속에 이 두마디를 두시앗.
우리말에 꼭대기와 꼭문이 두 낱말에서 놀라운 종교 사상을 캐내어 시조 한 수를 지은 것임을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꼭대기 꼭무늬에 맨을 붙여 뜻을 강조한 것이다. 유영모는 맨이란 말을 소중히 여겼다. 맨손이라면 빈손을 뜻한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드러내는 맨들어가 창조라는 뜻이라고 하였다. 맨 꼭대기는 그대로 무국, 곧 하느님이란 뜻이다. 또 꼭대기란 말에 거기 갔다가 꼭 대다, 꼭 붙이다라는 뜻을 살려서 맨 꼭대기신 하느님께 우리가 꼭 가서 다다라야 한다는 뜻의 문장을 이룬 것이다. 꼭무늬는 꼭무늬이다. 맨 끄트머리란 뜻이다. 사람 몸의 맨 꼭무늬는 꼬리뼈가 있는 항문과 생식기이다. 항문과 생식기의 입을 꼭 다물고 함부로 벌리지 않으면 깨끗할 수밖에 없다. 이것은 순결의 금욕을 뜻한다. 순결을 지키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데는 지저분한 추문이 없다는 것이다. 똥과 오줌을 제자리에 못 싸는 것처럼 지저분한 것은 없다. 대단한 철학이나 신학 이론이 필요 없다. 맨 꼭대기와 맨 꼭문이 두 마디만 있으면 인생을 올바르고 값지게 살 수 있다. 하느님께서 금쪽같이 귀한 두 마디의 말을 두신 것을 큰 은혜로 알고 감사한다는 말이다. 유영모는 한자도 소중하게 여겼다. 경신학교 입학 때 받은 일호 자원 한자 사전을 애용하였고 이른바 파자를 하여 한자 생성을 밝혀 거기에서 철학을 캐냈다. 유영모는 한자 한 글자에 철학개론 한 권이 들어있다고 말하였다. 또 우리 글이 단순한 소리 글자가 아니라 뜻 글자라고 하였다. 여기에는 국문학자 이정호의 한글의 역학적 이해라는 책을 참고할 만하다. 유영모와 이정호는 함께 광복 직후 훈민정음 해례를 연구한 일이 있다. 유영모는 우리 글 이름으로 한글이란 이름보다 세종대왕이 지은 훈민정음을 더 좋아하였다. 훈민정음을 씨알 갈아칠 바른 소리라고 순 우리말로 옮겨 썼다. 유영모는 이 한글을 가지고 여러가지 재미있고 유익한 말을 만들었다. 정양모는 이를 가리켜 다석 유영모의 한글놀이라고 이름하였다. 유영모 스스로도 하느님 아버지 앞에 재롱 부리는 것이라고 하였으니 한글놀이라는 말을 싫어하지 않을 것이다. 한글놀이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몇 가지를 소개하겠다.
더 알고 싶다면 다석 강의나 다석일지를 읽어야 한다. 그 속에는 무궁무진한 한글놀이가 펼쳐져 있다. 앞으로 다석낱말 사전이 완성되면 누구나 쉽게 유영모의 한글놀이를 함께 할 수 있을 것이다. 유영모는 한글 모음 아야 어여 우유 우유의 알을 가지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하느님 아들인 우리를 부르는 소리로 뜻매김을 하였다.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의아. 이 생각을 하면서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의아를 읊으면 하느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사랑을 느낄 수 있다. 유영모의 우리말 우리글이 처음 읽는 사람들에게 난삽하게 느껴지는 것은 유영모의 한글놀이를 몰라서 그렇다. 맹자는 공손축이 맹자에게 선생님은 무엇을 잘 하시느냐고 물었을 때 나는 말을 알고 나의 얼라를 잘 기른다고 대답하였다. 우리는 얼라로서 난 하느님 아들들의 말을 잘 알아들어야 한다. 그들의 말귀를 잘 알아들으려면 스스로 마음속에 얼라를 잘 길러야 한다. 사람들은 할 일이 많아 늘 바쁘다지만 하느님 말씀을 알아듣고 하느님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 예수 석가가 한 일이 바로 그것이다. 성인 성자가 하느님 말씀을 바로 알아듣고 바로 말하는 사람을 가리킨 글자이다. 이 세상에 온 것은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하고 죽자는 데 있는 것이다. 예수는 나는 오직 진리를 증언하려고 났으며 그 때문에 세상에 왔다. 진리편에 선 사람은 내 말을 귀담아 듣는다. 라고 하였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